안녕하세요, 뜨개여행입니다. 이번 강의는 뜨개 왕초보분들을 위한 첫 번째 강의고요. 어, 코바늘을 한 번도 잡아보지 못하신 분들도 충분히 따라올 수 있는 그런 쉬운 강의니까 어, 기존에 좀 코바늘 해보셨던 분들은 저희 다음 강의 사슬뜨기라든가 뭐 기본적인 기초 뜨기의 강의를 보시면 되고요. 어, 요번 강의는 정말로 어, 우리 처음 이제 손뜨개를 입문하시려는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졌으니까 어, 끝까지 이렇게 시청해 주세요. 자, 먼저 요거는 코바늘이에요. 어, 보통 코바늘 보시면 이렇게 숫자가 쓰여져 있어요. 저희는 쉽게 이렇게 숫자 앞에 칠, 그래서 요건 칠 호 코바늘이라고 저희가 얘기를 하는데, 뭐, 어, 굵기에 따라서 숫자가 이제 칠, 육, 오 이렇게 내려갈수록, 숫자가 내려갈수록 얇아져요. 코가, 요 바늘의 두께가. 그래서 요번 강의에서는 조금 두껍게 하면은 잘 보이기 때문에 조금 두꺼운 칠 호 코바늘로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코바늘 잡는 법은 어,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져요. 어, 첫 번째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필 쥐듯이, 연필 쥐듯이, 이제 펜을 쥐듯이 잡는 펜 그립이라고 합니다. 어, 자, 바닥에 놓은 요 코바늘을 이렇게 연필 쥐듯이 이렇게 잡아주시면 펜 그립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코바늘이 이렇게 있으면 엄지로, 지금 요 코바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실리콘 재질로 어, 잘 그립이 잘 될 수 있게끔 특수하게 만들어진 건데, 보통 이렇게 움푹하게 패여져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여기가 엄지를 대시고 이렇게 움켜쥐시면 우리가 어, 나이프, 칼을 쥐듯이 잡는다고 해서 나이프 그립이라고 합니다.
코바늘 잡는 법은 이렇게 펜 그립으로 하시던지 나이프 그립으로 하시던지 어, 어떤 방법을 하시던지 전혀 상관이 없어요. 요거는 내가 코바늘을 처음 구매하셔서 잡아보시고 그냥 내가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저희 뜨개 여행에서는 어, 이렇게 되도록이면 나이프 그립을 좀 권장하긴 하는데, 이유는 편물이 조금 커질수록 힘이 많이 들어요. 근데 이렇게 펜 그립으로 쥐게 되면 이제 해보시면은 물론 이 섬세한 작업들은 잘 되지만 손목에 조금 무리가 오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이프 그립으로 하시면 어, 조금 큰 근육들을 많이 쓰기 때문에 어, 조금 편하게, 조금 더 오래 아프지 않게 손목을 많이 사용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뭐 어떻게 잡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이번에는 실 이렇게 보시면 어, 저희가 지금 사용할 거는 조금 두꺼운 실을 준비했어요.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두꺼워야 조금 보시는 분들이 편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두꺼운 실을 준비했고요. 일반적으로 우리 실 안쪽에 이렇게 심이 없는 실 같은 경우는 안에서 끄집어내면은 실이 조금 어, 제작할 때 좀 편하게 쑥쑥 빠지는 게 있는데, 보시면은 이제 이게 겉에서부터 빼면은 실을 풀 때 이렇게 막 날아다니거든요, 실이. 근데 이 안에서 뺄 수 있는 그런 실들은 안에서 빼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자, 그러면 일단 요 실은 어쩔 수 없이 밖에서부터 빼야 되니까, 자, 보시면 요 실 끝이라고 저희가 부릅니다. 실 끝을 항상 찾아주시고 실 끝을 먼저 잡아주시고, 저희가 첫 번째로 할 것은 손, 이제 우리 코바늘을 처음 시작할 때 매듭 짓는 법을 먼저 시작할 거예요. 음. 자, 매듭은 먼저 코바늘을 내려놓으시고 오른손으로 실 끝을 잡습니다. 찾아서 잡아주시고, 자, 새끼손가락에, 왼쪽 새끼손가락에 실을 그대로 올려놔 보세요. 그대로 이렇게. 네. 자, 밑에 방향이 아니고 이렇게 윗 방향이에요. 손바닥 쪽. 자, 그대로 돌려서 두 번째 손가락으로 걸어줍니다. 다시 자, 손바닥을 펼치시고 왼쪽 새끼손가락에 올려서 돌려가지고 두 번째 손가락에 감아주세요. 자, 실끝은 계속 잡고 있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엄지손가락하고 가운데 손가락, 세 번째 손가락으로 실끝을 잡아주세요. 실끝을 잡았던 오른손은 이제 놓으셔도 돼요. 잡으셨으면. 자, 여기까지 다시 조금 빠르게. 자, 새끼손가락 위에 돌려서 걸어주시고 두 번째 손가락도 감아서 돌아주시고 실끝을 가운데 손가락하고 엄지손가락 이용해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자, 요런 모양이 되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 펜 그립으로 잡으셔도 되고 나이프 그립 잡으셔도 되고요. 자, 방금 그렇게 실을 잡으셨으면 우리 코바늘을 요 선, 요, 요 실에다가 위에서 꾹 눌러주세요. 그 상태에서 이렇게 위로 돌리면 안 됩니다. 아래로 돌려주셔야 돼요. 이렇게 다시 요 실을 바늘을 위로 올라오게 해서 바닥 쪽으로 꾹 누른 상태에서 아래로 돌려줍니다. 이렇게 감길 수 있게. 자, 이 상태에서 오른손 두 번째 손가락으로 얘를 고정해 주시고 그대로 놓으세요. 그런 다음에 요 꼬여져 있는 부위 있죠? 여기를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고리가 형성될 수 있게. 그 상태에서 어, 우리 여기 코바늘 머리라 그래요. 머리를 이용해서 갈고리처럼 돼 있죠? 요 갈고리를 이용해서 요 실을 잡으셔가지고 머리를 아래로 향하게 해서 아까 만들었던 그 구멍 사이로 끄집어냅니다. 자, 요 상태에서 요 실을 쭉 잡아 당기면 매듭이 생겨요.
요게 저희가 첫 번째 매듭을 만들어서 이제 시작을 할 수 있는 그런 매듭이 된 거예요. 자, 이 매듭은 그냥 양손으로 이렇게 잡아 당기면 줄을 풀려요. 다시 바늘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당기면 안 풀리고 그대로 잡아 당기면 다시 원래대로 풀립니다. 이 매듭은 우리가 코바늘 처음 시작할 때 어, 아주 정말 처음 시작하는 거의 뭐, 어, 우리가 이제 코바늘 시작할 겁니다 라고 시작, 어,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계속 풀렀다가 묶었다가 계속 연습을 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매듭 짓는 법까지 해봤고요. 어, 이렇게 조금 숙달될 수 있을 때까지 매듭을 지었다가 풀렀다가 이렇게 좀 연습을 많이 해보시고, 어, 잡는 방법도 마찬가지. 다음 강의를 보실 때는 내가 어떻게 잡는 게 편한지 계속 매듭 지어 보시면서 어, 그렇게 해보시고 결정하신 다음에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이제 본격적인 우리 코바늘 뜨기 기초적인 그런 뜨개 법들을 알려드릴 테니까 어, 그렇게 강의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